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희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어제 아침 묵상에서 유대인의 명절이 가까운지라라는 말이 뜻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오르실 시간이 다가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장면이 십이 장 십이 절부터 나오는데요. 유월절이 다가온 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역사가들의 말에 의하면요, 예루살렘의 평소 인구는요, 약 오만 명 정도, 어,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같이 또한 초막절 같이 중요한 절기가 되면요, 두 배에서 세 배가량 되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십, 아, 십만 명에서 십오만 명 가량 되는 오늘 많은 인파가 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다라는 것이 삽시간 안에 소문이 퍼졌는데요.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종려나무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이 종려나무라는 것이 저희가 잘 알고 있듯이 왕을 맞이할 때, 접대할 때, 또는 전쟁에서 이긴 장군을 접대할 때 흔드는 나뭇가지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려나무는요, 그 이상의 의미들이 더 있는데요. 어, 먼저 이스라엘 국민의 상징이었습니다. 예를 들면요, 유대인들이 로마를 향하여 반기를 들 때에, 또는 마케비아라는, 어, 당시에 반란이 일어났을 때 항상 이 종려나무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상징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국민의 상징성을 나타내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종려나무를 오늘 유-, 많은 인파들이 들고 또한 이렇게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즉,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을 오늘 거리에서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결국 오늘 이 한 장면은요, 그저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단순한 장면이 아닙니다. 지금 반란이 일어나기 일보 직전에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로마라는 자신들을 억누르고 있는 그 식민지의 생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잘못, 메시아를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사건이요, 실질적으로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나타나죠. 오천 명을 먹이신 다음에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늘도 결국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사람들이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또한, 이 유대인들 또한 예수님이 어떠한 왕이신지를 올바르게 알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스가랴 구 장에 보면요, 오늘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모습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생각하시는 왕의 모습으로 나타날 거라고 하지 않습니다. 바로 나귀를 타고 오는 겸손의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생각한 예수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은 칼과 또한 두려움으로 짓밟아서 이 땅을 다스리러 오신 왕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실질적으로 스가랴 구 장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나귀를 타고 오셨던 것처럼 바로 겸손, 헌신, 낮아지심으로 구원이라는 선물을 이 세상에 가져다 줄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것은 바로 오늘 겸손의 왕이고 또한 섬기려 오신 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올바르게 다시 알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왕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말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정의를 내리는 위대한 리더, 또한 사업가라는 그러한 리더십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의 왕 예수님은 바로 세상에서 정의 내리는 왕, 그리고 리더의 모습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은 바로 겸손의 왕, 낮아지신 왕이라는 것이죠.
오늘 그런 왕을 믿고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우리의 왕이 낮아지시고 겸손한 왕이심을 알 때 우리의 삶이 다시 변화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왕과 같이 되려고 합니다. 높아지고 올라가서 낮은 자들을 밟아야 되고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또는 내가 낮아지면은 더 부끄러워지는 모습이 오늘 우리 사회의 모습입니다. 그 누구도 낮아지기가 싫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고 평화를 가져다 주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습니다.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종려나무를 들고 흔들며 외쳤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나는 오늘 이곳에 칼과 두려움과 정복으로 오신, 온 것이 아니라 죽고 낮아지고 헌신함으로 너희를 구원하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그 겸손의 왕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조금 열이 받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지적질을 하더라도 참으며 낮아지고 겸손히 섬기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이 그러한 겸손의 자리로 점차점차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백마를 타고 한쪽에 칼을 차고 위대한 승리의 어, 위대한 모습과 정말로 정복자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이 땅 가운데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러 오신, 낮아지신 예수님임을 발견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예수님에 대한 모습들이 잘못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낮아지고 겸손한 자리보다도 높아지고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내가 우선시돼야 되는 그러한 겸손하지 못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겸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